4월 5일 새벽 주의 제단 앞에 나온 안산 제1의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도 우리의 영혼을 일으켜 주시고 사랑하는 주님 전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의 말씀 앞에 나아갈 때 성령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조명하셔서 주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찬송가 406장 1절과 4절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명기 4장 41절에서 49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4장 41절에서 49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 269쪽에 있습니다. 생명의 삶은 50쪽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모세가 요단 이쪽 해 돋는 쪽에서 세 성읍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과거에 원한이 없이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곳으로 도피하게 하기 위함이며 그중 한 성읍으로 도피한 자가 그의 생명을 보전하게 하기 위함이라. 하나는 광야 평원에 있는 베셀이라 르우벤 지파를 위한 것이요, 하나는 길르앗 라못이라 갓 지파를 위한 것이요, 하나는 바산 골란이라 므낫세 지파를 위한 것이었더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선포한 율법은 이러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모세가 증언과 규례와 법도를 선포하였으니 요단 동쪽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서 그리하였더라. 이 땅은 헤스본에 사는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속하였더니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그를 쳐서 멸하고 그 땅을 기업으로 얻었고 또 바산 왕 옥의 땅을 얻었으니 그 두 사람은 아모리 족속의 왕으로서 요단 이쪽 해 돋는 쪽에 살았으며 그 얻은 땅은 아르논 골짜기 가장자리의 아로엘에서부터 시온산 곧 헤르몬 산까지요 요단 이쪽 곧 그 동쪽 온 아르바니 비스바 기슭 아래 아라바의 바다까지이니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은 크게 두 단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41절에서 43절까지는 요단 동편에 구별된 도피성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고, 44절에서 49절은 요단 동쪽 벳브올 맞은 골짜기에서 있었던 모세의 두 번째 고별 설교의 서론 부분으로서 1세대 출애굽 백성들의 초기 가나안 정복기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도피성은 받아들이는 성읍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도피성은 살인한 사람을 받아들여주는 성읍이었습니다. 살인이 일어나게 되면 죽임을 당한 자의 친족은 그 살인자에 대한 피해 보복자의 의무를 가지고 그 살인한 자를 추격하였습니다. 이때 살인자가 피해 보복자들이 이르기 전에 도피성으로 피신하게 되면 도피성이 그의 안전을 보장해주고 보복자들은 더 이상 그 살인자를 해칠 수 없었습니다. 전승에 따르면 이 도피성은 견고한 성읍이었고 또 그 안에 모든 필요한 물품들을 제공하고 도피한 자들이 생활에 어려움이 없도록 배려했다고 합니다. 도피성이라는 팻말이 눈에 띄기 쉽도록 길목에 설치되어 있었고 또 폭이 14m가 되는 넓은 길을 닦아서 도피성에 이르는 길이 도피에 용이하도록 설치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살인자들이 도피성에 도망할 수 있었지만 기준이 없이 살인자들 모두를 받아준 것은 아니었습니다. 부지중에 살인한 자, 즉 고의적이지 않거나 살인할 동기가 없이 실수로 살인을 저지른 경우에만 도피성으로 피신할 수 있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도망해온 살인자들을 판단해서 만약 악랄하고 고의적인 살인을 저지른 자로 밝혀진다면 비록 도피성에 피신했다 하더라도 공개 처형을 시킴으로써 심판의 준엄함을 보였다고 합니다. 즉 도피성은 부지중에 살인한 자가 공의로운 재판을 받기 전에 피해 보복자로부터 죽임당하는 것을 막아주는 피난처였던 것입니다. 부지중에 살인한 자는 이 도피성 안에서 보호받을 수 있었지만 다만 당대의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도피성 밖을 나가지 못했고 반드시 성 안에 머물러야만 하는 제한을 받음으로써 이 죽음에 대한 대속적 가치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이상이 바로 이 도피성의 제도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도피성의 제도는 가해자와 피해자 사이에 발생될 수 있는 끊임없는 피해 보복을 가로막고 또 복수하려는 자의 분노를 그치게 하고 그리고 가해자의 신변을 보호해 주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도피성의 제도를 주심으로써 생명을 아끼고 보호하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도피성은 바로 죄인들의 피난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함으로써 정죄받지 않고 생명을 보존하는 은혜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죄인인 우리가 받아야 마땅할 영원한 심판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받게 하심으로써 우리가 죽음에서 벗어날 수 있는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죄의 심판과 정죄를 피하고 또 죽음의 저주로부터 벗어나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오셔서 우리의 도피성이 되어주신 것입니다. 오늘 이 도피성은 바로 성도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야 함을 보여줍니다. 살인한 자가 도피성에 피하면 보호받을 수 있지만 그는 반드시 도피성 안에 머물러야 했습니다. 만일 그가 도피성 밖을 벗어나서 다니다가 피해 보복자를 만나면 살해를 당하게 되더라도 그 피값을 보복자에게 묻지 않았습니다. 보호의 효력이 그 도피성 안에서만 작동되고 유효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는 살인자는 반드시 도피성 안에 머물러야 했습니다. 성도된 우리의 삶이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이, 우리의 삶의 자리가 늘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 아래에 있어야만 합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우리가 예수님 안에 머물 때 주님께로부터 허락되는 생명의 열매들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삶이, 우리의 일상이 주님을 떠날 때, 예수 그리스도 밖으로 벗어날 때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집을 떠났던 탕자의 자리가 주리고 헐벗고 모든 것을 잃어버렸던 자리였던 것처럼 그리스도를 떠날 때 우리의 삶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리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만 생명과 안전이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만 구원의 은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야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요단 동쪽에 위치한 세 곳의 도피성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르우벤 지파를 위해서 베셀에, 그리고 갓 지파를 위해서 길르앗 라못에, 므낫세 지파를 위해서 바산 골란에 위치한 도피성 성읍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이 외에도 요단 서쪽의 세 곳의 도피성이 또 구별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도를 펼쳐놓고 이 지도상의 도피성의 위치들을 찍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 어디에서든지 그곳에서 하루길에 안에 달려갈 수 있는 가까운 곳에 도피성들이 위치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디서든지 부지중에 살인한 자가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바로 달려갈 수 있는 곳에 도피성이 위치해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어디에 계십니까? 우리가 인생에서 어려움을 만날 때, 우리가 위기에 놓여 있을 때, 우리의 생명과 안전이 위협받을 때 그 순간 그분은 어디에 계십니까? 그분은 바로 우리 곁에 가까이에 계십니다. 우리가 손을 뻗어 구원을 요청하는 그곳에, 두려움과 근심 가운데 우리의 신음과 탄원이 있는 그곳에 우리 주님이 계십니다. 언제든지 그분께 달려가면 그분은 문을 열어 우리를 맞으시고 강한 팔로 우리를 껴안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바로 우리의 도피성과 피난처가 되십니다. 오늘도 그 주님의 은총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44절 이하에서부터는 모세의 두 번째 고별 설고가 시작되기에 앞서서 서론에 해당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출애굽 1세대들의 초기 가나안 정복기에 대한 내용입니다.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을 쳐부수고 얻은 가나안 땅의 지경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을 듣고 있는 출애굽 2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 광야 생활을 마치고 이제 요단 동쪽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 서 있습니다. 더 이상 가나안 땅에 함께 들어갈 수 없게 된 모세는 마지막 유언과도 같은 고별 설교를 시작하려 하고 있습니다. 지금 모세가 바라보는 가나안 땅은 여전히 하나님께서 성취하실 약속의 땅이었습니다. 이 큰 민족을 이끌고 애굽을 탈출해서 홍해를 건너고 약속의 땅을 향해 첫 걸음을 시작했던 그때를 모세는 지금 기억하고 있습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앞서 싸우시고 하나님이 가나안 왕들을 쳐부시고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이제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 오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땅을 향해 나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길을 신실하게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이제 약속의 가나안 정복을 앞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모세는 바로 이 사실을 확신시키고 싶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욱 믿음을 부여잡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함으로 전진해 나아가며 약속의 땅을 차지해 가야 합니다. 오늘 이 모세가 바라보는 약속의 땅, 또 모세가 고백하는 이 믿음의 고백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모두 약속의 땅을 향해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때로는 어려움을 만나고 생명의 위협을 받고 기근을 만날 때도 있지만 우리는 그때마다 약속을 성취해 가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고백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더욱 부여잡고 약속의 땅을 바라보며 믿음의 진군을 이어가야 합니다. 이제까지 약속의 말씀을 신실하게 이루어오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약속의 말씀을 성취해 가실 것이며 우리에게 약속의 땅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그 소망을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담대하게 신앙의 길을 나아가는 우리 안산제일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순절 마지막 주를 함께 맞이하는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피난처요 도피성이요 구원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분은 우리 곁에, 우리의 가까이에, 우리가 달려갈 만한 그곳에 문을 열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분 안에 거하는 여러분의 한 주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한 약속의 말씀을 친히 성취하시며 약속의 땅을 향해서 여전히 신실하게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도 소망 가운데 믿음으로 걸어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구원이요 힘이요 피난처 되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향해 언제나 신실한 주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오늘 이 새벽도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심령 가운데 오셔서 임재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와 복을 내려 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온 세계가 아파하며 신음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겸비하여 무릎을 꿇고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우리의 죄악을 회개하오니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생명의 주인 되신 주님, 은혜의 얼굴을 우리에게 비추사 죽어가는 모든 것들이 살아나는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원로 목사님의 신원을 날로 더욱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고 담임 목사님에게 갑절의 영감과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을 사모하여 나아온 안산 제1의 모든 성도들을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각자의 은밀한 간구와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응답받는 귀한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종려주일 우리의 구원의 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왕을 높이 찬양합니다. 오늘도 온 누리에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 가운데 주님 홀로 높임 받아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